안녕하세요. 개구리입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연휴인 건 좋은데 트럼프 내외 코로나 확진 소식부터 개천절 시위까지 이런저런 말이 많죠. 이전에 토끼님이 active reading 방식으로 국문 기사를 읽었던 것처럼 오늘은 영문 기사를 찬찬히 함께 읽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읽어볼 기사는 요즘 큰 논란이 되고 있는 북한의 공무원 피살 사건에 관한 뉴욕타임즈 기사입니다. 어떤 표현들이 쓰였는지 함께 볼까요? 네, 오늘 같이 볼 기사는 9월 25일자 기사인데요. 제목부터 같이 볼게요. Kim Jong-un offers South Korea rare apology for killing of official. 이번에 수많은 외신들이 김정은 위원장이 사과문을 보냈다는 사실에 주목을 하고 있는데요. 뉴욕타임즈도 예외가 아닌 것 같죠? 제목을 보면 북 김정은 남측 공무원 사살 사건에 대해 이례적 사과, 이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엔 rare 하면 드문이 가장 먼저 생각나는데요. 같은 말도 드문만 쓰는 것이 아니라 상황이나 어역에 따라 이례적인, 희귀한 등등 다양한 표현으로 풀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단어 하나, 뜻 하나 이렇게 1대1로 외우기보다는 한 단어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지 다양하게 알아두면 좋습니다. 외신을 보면 이례적이라는 의미를 전하기 위해서 rare이나 unusual 이란 단어를 많이 사용한 걸 볼 수 있죠. I'm deeply sorry that an unexpected and unfortunate thing has happened in our territorial waters, the North Korean leader said in a message, according to officials in the South. 김정은 위원장이 우리 측 수역에서 뜻밖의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한 데 대해 대단히 미안하게 생각한다고 메시지를 전달했다는데요. Territorial waters 하면 영해를 말합니다. Water에 s를 붙여서 South Korean waters, the North's waters 이렇게 territorial 없이도 많이 쓰는데요. 그렇다면 영토, 영해, 영공 어떻게 말할까요? 영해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territorial waters라고 하면 되고요. 영토는 territory. 사실 territory는 영해랑 영공을 포함한 개념이에요. 그래서 정말 그 땅을 얘기하고 싶으면 land를 붙여서 말을 해도 될 것 같고요. 영공은 territorial airspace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기사를 읽어볼까요?
North Korea's leader Kim Jong-un offered a rare apology on Friday for the killing of a South Korean government official at sea by soldiers from the North, South Korea said. 이제 남측에서는 북한 지도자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금요일에 해상에서 북한 군인이 남측 공무원을 피살한 사건에 대해 이례적으로 사과의 메시지를 보냈다고 했는데요. 사과하다라고 할 때는 apologize 말고 동사 플러스 apology 식으로 쓸 때 여기에서처럼 동사 offer를 많이 사용합니다. 여기에서는 뭐뭐에 대해 이례적인 사과를 했다라고 하기 위해서 offered a rare apology for blah blah를 썼죠. Apology 앞에 어떤 형용사를 쓰느냐에 따라 의미가 달라지겠죠? 그럼 보통 사과를 할 때 진심 어린 사과를 한다고 하잖아요. 진심 어린은 어떤 형용사를 쓰면 좋을까요? Heartfelt, sincere, genuine 등을 쓸 수가 있습니다. We offer a heartfelt apology to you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죠. 통대에 다닐 땐 이런 연설문에서 사과부터 시작해서 뭐 위로, 감사의 말씀을 전하다 이런 것처럼 인사말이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툭 치면 인사말만 쭈루룩 나올 수 있게 따로 정리해서 외우기도 했어요. 다음 영상에선 이런 인사말을 정리해서 함께 공부를 해보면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 Mr. Kim's prompt apology to the South, the first issued in his name since he took power nearly a decade ago, appeared to have headed off what could have been another serious crisis in relations between the Koreas. 이번 사과문은 김정은 위원장이 집권한 지 10년 만에 처음으로 자신의 이름으로 전달한 사과문인데요. 즉각적인 사과로 남북 관계에 또 다른 위기가 발생할 수 있었던 걸 피한 것으로 보인다고 뉴욕타임즈에서 말합니다. 여기에선 apology 앞에 from을 붙여줬네요. 무엇 무엇의 이름으로 발행을 하다, 뭐 내다 라고 할 때 전치사 in을 사용하는구나, 이것도 알아두면 좋겠죠? 이런 전치사가 되게 헷갈릴 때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기사를 읽을 때도 어떤 전치사가 쓰이는지 항상 꼼꼼하게 봐두면 좋습니다. Take power는 정권을 잡다라는 뜻인데요. 그럼 정계에서 뭐뭐로 취임하다 라고 할 때 많이 쓰는 표현에는 뭐가 있을까요? Be inaugurated as something, be sworn into office, 아니면 뭐 be sworn in as 뭐 이런 표현들이 있는데요. 취임식도 inauguration ceremony 아니면 inaugural ceremony라고 하는데 지금 여기 사진을 보시면 트럼프가 이렇게 책에, 성경에 손을 올리고 선서를 하는 장면을 보실 수 있어요. 취임식 때 이걸 하게 되는데요. 이 swear, 이게 뭔가 약간 선서를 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왜 그러면은 swear into office 이렇게 능동형이 아니냐, 이게 궁금할 수도 있는데 저도 이제 막 검색을 하다가 본 건데 이 선서를 대통령이 그냥 외우거나 뭘 보고서 하는 게 아니라 앞에서 이 취임식을 주재하는 사람이 어떤 문장을 얘기를 하면 그걸 그냥 따라서 선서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취임식을 주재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대통령이 수동적으로 어쨌든 그의 말을 따라서 해서 취임을 하는 거기 때문에 be sworn into 이렇게 수동형이 쓰이는 게 아닐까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Head off는 어떤 의미일까요? To prevent something from taking place. 무언가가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하는 거예요. 그래서 남북 관계에 또 다른 위기가 발생할 수 있었던 걸 막았다는 얘기겠죠. 또 이건 되게 중요한데요. 국가 간의 공식적인 관계를 말할 때는 relationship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Nope.
무조건 복수형으로 relations를 쓰는데요. 아마 이걸 지금 깨달으신 분들은 앞으로 기사를 보실 때 국가 간 관계에 대한 내용이 나오면 relationship이 아닌 relations가 나온다는 게 눈에 들어오실 거예요. South Koreans across the political spectrum had expressed outrage since Mr. Moon's government announced the official's killing on Thursday. On Friday, some officials and analysts in the South expressed hope that Mr. Kim's contrition could even help to revive dialogue between the Koreas, which has been stalled for months. 목요일에 문재인 정부에서 이번 사건에 대해 발표하자 한국인들은 정치 성향을 불문하고 분노를 표했습니다. 금요일엔 일부 공직자들과 애널리스트들이 김정은 위원장의 사과가 지난 몇 달간 멈춰있던 남북 간 대화를 재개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희망을 내비치기도 했는데요. Political spectrum 하면 정치적 성향을 말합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부터 여기까지 쭉 스펙트럼이 펼쳐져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across가 붙었으니까 이 정치적 스펙트럼을 가로질러, 그러니 모든 정치 성향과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이 분노를 표했다는 걸 뜻하게 됩니다. 여기서도 revive를 보고 아, 뭐 대화를 재개한다 이렇게 의미를 안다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다음에 한국어를 봤을 때 대화를 재개하다 라는 말을 봤을 때 바로 revive를 떠올릴 수 있도록 외우고 넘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재개할 땐 revive, 멈출 땐 stall을 쓰는구나 하고 알아가는 거죠.
국가 간 대화 얘기, 특히 남북 대화 얘기를 할 때 굉장히 자주 등장하는데요. 또 대화를 말할 때 dialogue 대신 s를 붙여서 talks 또 굉장히 많이 씁니다. 그럼 revive 말고 대화를 재개하다 라고 말할 때 가장 많이 쓰는 동사는 또 뭐가 있을까요? 바로 resume이 있습니다. To resume talks 아니면 dialogue with 하면 누구와의 대화를 재개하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The official, whose name has not been released by the South, but who worked for the Ministry of Oceans and Fisheries, went missing from his patrol vessel on Monday. He was shot and killed in North Korean waters on Tuesday, apparently while trying to defect, according to officials in the South. 피격된 해양수산부 공무원의 이름은 발표되지 않았지만 월요일에 어업 지도선에서 실종되어 화요일 북한 영해에서 피격돼 사망했습니다. 남한 정부 관계자에 따르면 해당 공무원은 탈북을 시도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름이 밝혀지지 않을 때 whose name has not been released도 쓸 수 있지만 anonymous를 넣어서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Whose name has been kept anonymous 아니면 who has been kept anonymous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 이거 말고도 whose name was withheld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Went missing 이라고 하면 실종되다 라는 의미인데요. 그럼 실종자는 영어로 뭘까요? Missing person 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럼 실종자의 행적을 추적하다 라고 할 때 동사는 뭘 쓸 수 있을까요? Track down을 써서 track down the missing person 이라고 하면 됩니다. Apparently의 경우엔 100% 확실한 것은 아니지만 뭐뭐인 것처럼 보일 때 쓰는 부사입니다. 어떤 사실에 대해 100% 확실한 증거는 없지만 뭐뭐인 게 분명해 라고 말할 때 사용할 수 있죠. 내가 봤을 땐 이런 것 같은데? 이렇게요. 여기서도 100% 확실한 증거는 아직 없지만 탈북을 시도했던 것으로 보인다는 의미에서 apparently를 사용한 것 같습니다. North Korean soldiers then poured oil on the man's body and set it on fire for fear that he might have had the coronavirus, the official said. Details that the North disputed in its statement on Friday. 관계자들의 말에 따르면 북한 군인들은 남한 공무원이 코로나 바이러스 보균자일지도 모른다는 우려 때문에 공무원 몸에 기름을 붓고 불을 붙였다고 전했는데요.
금요일 북한은 사과문을 통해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했습니다. 기사를 읽을 때 뭐뭇이 두려워서, 아니 뭐뭇에 대한 우려 때문에 라고 말하고 싶을 때 as they were afraid that, as they were worried that 이런 식으로 길게 풀어서 쓰기보다는 for fear that 이렇게 전치사를 활용해서 말하면 훨씬 효율적으로 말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넘어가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거 말고도 뭐 in pursuit of, in recognition of 이런 식으로 전치사 구를 활용해서 영어를 쓰면 짧고 쉽게 갈 수도 있는 것 같아요. 통역을 할 때에도 최대한 적은 단어로 말하는 게 시간상 좋기 때문에 전치사 구가 입에서 잘 나올 수 있게 하는 것도 좋은 연습이 될 것 같습니다. The statement was sent by the United Front Department, a North Korean government agency in charge of inter-Korean relations. The text of the North's message on Friday, which contained Mr. Kim's apology, was disclosed to the news media by Seo Hoon, the director of national security at Mr. Moon's presidential Blue House. 해당 사과문은 북한에서 남북 관계를 담당하는 통일전선부가 전달한 것으로 김정은 위원장의 사과가 담겨 있었는데요. 서훈 국가안보실장이 뉴스 미디어를 통해 공개했습니다. Inter-Korean Relations, 남북 관계에 대한 텍스트에서 빠지지 않고 나오는 단어인데요. 남북 관계를 말할 때 굉장히 다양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Inter-Korean Relations 말고도 Relations between the two Koreas 아니면은 뭐 Relations between the North and the South 아니면 North Korea, South Korea Relations 등 다양하게 말할 수 있으니 여러 가지로 입에 붙여놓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In the message, North Korea denied that its soldiers had burned the body of the South Korean official, and it offered an account that differed from the South's in other key details. 성명서에서 북한은 군인들이 남한 공무원의 시체를 태운 것이 아니라고 부인했습니다. 또한 이거 외에도 남한에서 발표한 내용과 다른 설명을 내놓았습니다. Account 하면 a report or description of an event or experience, 즉 어떤 사건이나 경험에 대한 설명이란 뜻이 됩니다. 또 무엇 무엇과 다르다라는 말을 할 때 which was different from 만 쓰지 말고 이렇게 동사로 differ from을 쓸 수도 있구나 알아두면 좋겠죠? When the crew of a North Korean ship found the official adrift on Tuesday, they approached and asked him to identify himself, according to the North's account. The man said only that he was from the South, and when he refused to answer further questions, the North Korean ship moved closer, firing two warning shots, the North said.
Then the man ducked in surprise and appeared to try to escape, the North said. 22일 화요일 북한 측 군인들이 표류 중이던 공무원을 발견해 접근해 신분 확인을 요구했다는 설명인데요. 해당 공무원은 대한민국에서 왔다는 말만 한 뒤 계속 답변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북측 군인들이 더 접근해 두 발의 공포탄을 쏘자 공무원은 놀라 엎드리며 도주할 듯한 상황이 조성되었다고 북한은 밝혔는데요. 어떤 상태인 채로 발견되다라고 할 때는 found 하고 형용사나 명사를 쓰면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표류 중인 채로 발견되다 라고 하면 he was found adrift 아니면 he was found floating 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신분 확인을 하다는 identify oneself 라고 하면 되는데요. 그러니까 신분을 밝히는 거죠. Identify oneself는. 신분증은 그럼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신원 확인을 할 때나 클럽에서 신분증 검사를 할 때 Can I see your ID? 아니면 Show me your ID 라고 하는 거 보신 적 있으신가요? Identification을 ID라고 줄여서 말하는 거죠. 그래서 신분증 달라 하면 그냥 ID라고만 해도 말이 통합니다. Duck은 동사로 쓰면 머리나 몸을 확 숙인다는 의미를 갖는데요. 놀라서 엎드리다, 또 ducked as he was surprised by the shots 이렇게 길게 말하는 것보다 in surprise 이렇게 전치사를 붙여서 짧게 갈 수 있다는 점, 여기서도 유념해 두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Our soldiers fired about 10 shots at the illegal intruder based on a decision made by our ship's captain and according to operational guidelines of maritime security, the North's message read. When the shooting took place, the ship was 44 to 55 yards from the man, it read. 우리 군인들은 정장의 결심 밑에 해상 경계 근무 규정이 승인한 행동 준칙에 따라 10여 발의 총탄으로 불법 침입자를 향해 사격하였으며 이때의 거리는 40에서 50m였다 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야드나 파운드 같이 한국에서 쓰지 않는 단위를 원문에서 볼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번역을 할 땐, 그리고 가능하면 통역을 할 때도 한국인 독자나 청자들이 이해하기 쉽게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단위로 환산해서 써주면 좋습니다. 어떤 글이나 메시지에 어떻게 써 있었다 라는 말을 할 때 read, 그러니까 read의 과거형인 read라는 동사를 사용한다는 것도 알아두면 좋겠죠.
이번 기사는 김정은 위원장의 사과문을 인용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뭐 이렇게 써 있었다, 아니면 뭐뭐에 따르면 이렇다, 이런 말들을 꼭 붙여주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어떤 표현을 쓸 수 있는지 눈여겨보는 것도 이제 좋은데요. 다음 문단을 이어서 한번 볼까요? The North Korean crew later found a flotation device that the man had been using, which had a great deal of blood on it, but not the man himself, according to the message. Our military concluded that the illegal intruder was shot and killed, and burned his floatable device according to our epidemiological regulations, it said. 북한 군인들이 확인했을 때 공무원은 부유물 위에 없었고 다량의 혈흔만 확인되었다고 하는데요. 사과문에 따르면 우리 군인들은 불법 침입자가 사살된 것으로 판단하였으며 침입자가 타고 있던 부유물은 국가 비상방역 규정에 따라 해상 현지에서 소각하였다라고 합니다. 여기서도 인용을 계속하기 때문에 앞에 나왔던 read 말고 it said 아니면 according to the message 이런 식으로 paraphrase를 해서 계속 써주는 걸 알 수 있어요. 영어로 글을 쓸 때는 웬만하면 같은 표현을 사용하는 걸 지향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써주면 좋습니다. 부유물도 flotation device, floatable device 이렇게 조금씩 다르게 써주는 걸 알 수 있죠. 다량의를 말할 때도 항상 a large amount of, a lot of만 쓰지 말고 a great deal of도 알아두면 좋겠죠? It is very rare, though not unprecedented, for North Korea's leadership to publicly apologize to the South. The North justified the official's killing in its Friday statement, calling it a legal but unfortunate response to an illegal intruder. It criticized South Korea for having accused the North of an act against humanity. 북한의 최고 지도자가 남한에 공식적으로 사과를 하는 것은 전례가 없는 건 아니지만 굉장히 이례적인 일인데요. 북한은 공무원 피격에 대해 불법 침입자에게 할 수밖에 없었던 유감스러운 사건이라며 해당 사건을 정당화했습니다. 또한 남한이 북한에게 인권에 반하는 행위를 했다며 책임을 물은 것에 대해 비판을 했습니다. Leadership 하면 보통 흔히 리더십이라고 말하는 지도력, 통솔력이라는 속성에 대해 먼저 떠올리기 마련인데요. Leadership이라 하면 대표자, 지도자라는 뜻도 됩니다. The wording of the North's message on Friday was carefully crafted to avoid legal responsibility while assuaging South Koreans' anger, said Lee Byung-chul, a North Korea expert at the Institute for Far Eastern Studies at Gyeongnam University in Seoul. 이병철 경남대 극동문제연구소 교수는 북측의 메시지가 법적 책임을 피하는 동시에 남한의 분노를 잠재우기 위해 치밀하게 만들어진 것이라 말했습니다.
Craft 하면 to make or produce with care, skill or ingenuity 라는 의미를 갖는데요. 장인 정신을 craftsmanship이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장인이 한 땀 한 땀 만들어낸 것처럼 아주 치밀하게 한 땀 한 땀 만들어낸 사과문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법적 책임을 피하다가 avoid legal responsibility 라면 책임을 묻다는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Hold someone responsible, accountable, liable for something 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Assuage는 make an unpleasant feeling less intense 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제 분노를 누그러뜨리다, 잠재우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But he said the South would seize the opportunity to offer a renewal of dialogue and that Mr. Kim might agree in hopes of winning badly needed help in the North's struggle to cope with the threat of COVID-19, damage from recent floods, and the economic pain from international sanctions over its nuclear program. The chain of events could lead to a turning point in inter-Korean relations, Mr. Lee said. 그러나 이 교수는 남한이 이를 계기로 북한과 대화를 재개할 기회를 잡고 코로나19의 위협과 홍수로 인한 피해, 국제사회의 제재로 인한 경제적 고통에 직면한 김 위원장도 여기에 동의할 것으로 전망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과정이 남북 관계의 전환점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기회를 잡다, seize the opportunity, 굉장히 많이 나오는 표현인데요. 또 자주 등장하는 표현이 하나 더 있죠. 위기를 기회로 바꾸다. 이거는 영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말 그대로 turn crisis into opportunity 라고 하시면 됩니다. 아까 for fear that, in surprise처럼 또 전치사구가 나왔는데요. In hopes of, 뭐뭐라는 희망을 갖고, 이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연설문에 너무너무 많이 등장하는 international sanctions, 국제사회의 제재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제재를 가하다, 제재를 해제하다, 제재를 위반하다는 어떻게 말할까요? Impose sanctions, lift sanctions, violate sanctions 라고 하면 됩니다. 네, 이렇게 기사를 꼼꼼히 쭉 읽어봤는데요. 과연 지금까지 보시는 분이 몇 분이나 계실진 잘 모르겠습니다. 중간에 끄셨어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한번 쭉 보고 나면 다음에 비슷한 기사를 볼 때도 확실히 표현들이 눈에 익고 한영어로 변환해보는 연습을 할 때도 도움이 될 거예요.
또 바로 덮으면 다 머리에서 날아가 버릴 수 있으니 제가 김정은 위원장의 서신 전문을 더보기란에 써둘게요. 한번 보면서 시역이나 중간중간 눈에 띄는 표현들을 영어로 바꿔보는 연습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남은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모두 안녕!